망고 맛있어, 언니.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시시.
애플망고?
어.
네.
오늘은 애플망고다.
애플망고 얼마예요?
오만 동 원 킬로에.
이거 하나가 원 킬로 아니야? <laughs> 넘는 거 아니야?
와, 이거 진짜 달다.
맛있다. 언니, 어제 거보다 맛있다.
별로 그게 없어.
신.
그냥 망고.
어, 그냥 망고 오케이.
그리고
근데 나는 약간 망고는 너무 단 거보다
Hello, miss.
응.
음.
Green mango. No balang balang. Hello.
싸워?
Sour?
셔요?
사.
많이?
No, little.
리트?
네.
도전.
그러면은 이거 애플망고 일 킬로그램, 그린망고 일 킬로그램, 나는 좀 약간 신 거 좋아하거든.
어. 어.
망고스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이거 jackfruit.
애플망고. Jackfruit. 망고스틴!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시고 맛있어. <laughs> 맛있어.
어떻게 그럼 망고스틴 사? 근데 망고스틴 되게 비싸다.
비싸다.
It's not season.
비싸. 어, 아.
아, 너 시즌.
And maybe later. Tết. Tết. Uh, you um
네? 먹어, 먹어.
holiday. Holiday Tết.
아, 어.
Very expensive.
아.
이거 일 킬로그램야? 일 킬로그램
어.
안 돼.
Price?
One kilo.
음.
어, 이, 이, 일 킬로그램?
One kilo에.
Half?
Half kilo 오백 그램.
No. 그래? Many, how many?
육 개.
여섯?
여섯 개?
오!
육 개.
오, 비싸다.
여섯 개?
그럼 여섯 개가 낫지 않아?
그냥 여섯 개 먹을까?
어, 여섯 개. Half.
어, 그러면은 one kilo,
망고스틴 half.
네.
half kilo, one kilo?
네. 네. 딱딱 아.
어, 어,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Jackfruit.
그 다음에 one kilo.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어, 어, 한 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어.
오케이?
Finish.
Finish. 망고 커팅하노 커팅.
컷, 커팅.
커팅, 커팅, 커팅.
오케이.
언니 최고.
십오만 오천. 십오만 오천에
칠오.
십구만 오천, 이십만. 만 원어치, 만 원어치.
응, 아주 좋아.
오케이. 망고 one kilo, one kilo cutting.
어, 어, 어. 어, 오케이.
애플망고.
Every mango, green mango.
Green 망고.
bảy mươi lăm, chín mươi lăm,
십구만 오천.
chín mươi lăm với lại uh, tám mươi lăm. 그냥 망고.
어.
아,
망고
망고스틴
망고스틴
half half.
칠만 오천.
칠만 오천 동, 이만 동.
어. 어.
이만 동.
one kilo mango
어.
어.
and every mango 십칠만 오천 동.
어. <laughs> 언니.